안녕하십니까, 집짓는 건축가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공사의 기본은 설계도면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 인테리어 공사 시에 설계도면 없는 공사는 나침판이 없는 항해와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설계도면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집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현장 실측을 했다면은 공사의 기본인 설계도면을 작성하는 어떤 과정에 대해서 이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 컨셉입니다. 우리 집의 디자인 컨셉을 정하는 것이죠. 디자인 컨셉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음, 모던 인테리어도 있을 거고, 내추럴한 인테리어, 클래식한 인테리어, industrial 인테리어, 빈티지 인테리어, 북유럽 스타일 인테리어, 프로방스 스타일 인테리어 정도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요즘 제일 많이 선택하시는 것이 모던한 인테리어죠. 내추럴 인테리어도 편안한 느낌 때문에 꾸준히 선택하시기도 하는데요. 한 삼, 사 년 전에 유행처럼 많이 하셨다면은 현재는 모던한 인테리어, 그래서 오래 보아도 질리지 않고 깔끔한 느낌 때문에 많이 선호하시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간 구성인데요. 현장 실측한 내용을 음, 사진을 참조해서 디자인 협의를 하게 되는데요. 거실은 확장을 할 것인지, 중문은 설치할 것인지 설치하지 않을 것인지, 설치를 한다면 어떤 구조의 중문을 설치할 것인지, 주방은 기존의 방식을 고수하여 설치할 것인지, 아니면 구조 변경을 통해서 좀 더 합리적이고 좀 더 개선한 주방을 만들 것인지, 화장실은 욕조를 설치할 것인지 아니면 샤워 부스를 설치할 것인지, 샤워 부스가 아니라 요즘 많이들 하고 계시는 조적 파티션을 하실 것인지 등등 구조와 형태를 결정하는 음, 과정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준비한 이미지들, 뭐 레퍼런스도 참조하면서 우리 집 공간과 예산에 맞는 공사를 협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첫 번째의 디자인 컨셉과 두 번째 공간 구성을 확인해서 세 번째는 기본 도면을 만들어야 됩니다. 공간에 대한 협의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면은 평면도를 만들어 보면서 가구 배치도 해보고 조명 배치도 하면서 공간을 구성해 보는 거예요. 인테리어 완료 후에 소비자분들께서 기존의 가구들을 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 새로운 가구들을 구입해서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존의 가구든지 새로운 가구든지 배치할 곳을 미리 정해서 가구의 사이즈가 맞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것이죠.
가구가 어느 곳에 배치되는지에 따라서 조명 배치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좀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보면서 어, 이 위치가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면서 검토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본 도면이 어느 정도 픽스가 되면 이제는 네 번째로 실시 설계 도면과 쓰리디 도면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기본 도면을 토대로 실시 도면이라고 하는 것은 공사용 도면, 우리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림을 그려 놓으면 현장에서 그 그림과 그런 내용을 토대로 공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면이 없는 상태에서 시공자들이 공사를 하게 되면 뭐 얘기만 듣고서 아, 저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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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하면 결과적으로 의견이 뭐 말이라는 것은 또 전달되면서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 또 잘못 알아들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은 결국 공사가 또 원했던 것들이 제대로 구현이 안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도면을 토대로 협의를 하고 도면을 가지고서 시공을 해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컨셉에 원하는 디자인에 원하는 공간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화장실 도면에 예를 들면 뭐 평면도도 있어야 되고 뭐 천정의 전기 도면, 타일의 어떤 패턴이나 이런 레이아웃도 도면을 통해서 뭐 기구 배치도 한번 해보는 거고 가구도 한번 넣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시공할 때 큰 고민 없이 바로 시공을 할 수 있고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드리는 것입니다. 실시 도면을 만드는 과정은 현장 상황과 소비자분들의 니즈와 디자인 컨셉과 예산을 고려해서 뭐 이런 것들을 다 어, 집어넣어서 쓰리디 도면도 만들어 보면서 실시 도면을 넘나들면서 고민에 고민을 거치면서 도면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소비자분들께서 예산이 많다면 뭐 최고급 자재들 뭐 이런 것으로 제안을 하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예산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업체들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디자인과 품질이 좋은 가성비 높은 자재들로 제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꼭 도면은 챙기셔서 성공적인 인테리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집짓는 건축가였습니다.